인터셉트. <laughs> 표정 변화 확실한 댕댕이. <laughs> 어, 내려온다. 어, 먹어야지. 먹어야 돼. 아, 막았다. 뭐, 먹어. 어, 아우, 씨. 안 돼, 떨어져! <laughs> 야, 확실하네. 옷 샀는데 이거 실화야? 괜찮아 보인다고? 자꾸 열면 배가 왁 하고 쏟아지는데 <laughs> 이거 또 주워 담아야지 뭐. 원래 액체는 쏟아집니다. 승차 거부당한 외국인. 도로주행차잖아요. 선생님, 이게 택시가 아니야. 아이고, 도로주행인데 이게 택시 아닌데 이게? 주성치 영화 한 번이라도 봤으면 무조건 빵 터짐.
让你们保不住，叫你换个单，你换什么声控灯啊？哦吼，还是个尖叫型的。
你不说节约成本吗？
节约成本也不能这样子节约成本呐！哦吼，
灯卖都
你见过哪个厨师带着头灯炒菜的？哦吼，还带头灯，抠门的我见多了，没见过你这么抠门的。哦吼，
<laughs>
过来把灯换了。哦。
개웃기네. 저 싸우는 장면 맨날 나오면 난 저 식당 간다. 갈 때마다 저 싸우는 장면 볼 수 있으면. 내가 감옥에 갔을 때 그냥 친구 면회 와서 괜찮아? 지낼만 해? 베스트 프렌드. 옆에 같이 앉아서 그래도 진짜 재밌었다 그치? <laughs> 같이 가는 거구나.
하마님 예전에 분명히 같이 같이라는 노래를 불렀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불러주시면 안 되나요?
제가 예전에 같이 같이라는 노래를 불렀다고요? 같이 같이 설날은 이거예요? <laughs> 와인과 막걸리의 차이점.
와인을 마시면은
와인 마시면 네, 계산 좀 해주세요.
어, 제가 다 먼저 했습니다. 아니지.
다음에 내가 내지.
아, 이게 와인이
아, 그지. 되게 그 신사적으로.
어, 어, 막걸리를 마시고 나서는 어.
그지, 그지, 그지. 매너가 장난 아니죠.
계산이요.
에이! 가만 있어.
에이!
가만 있어.
날 섭섭하게 하지 마.
내가 이러면 너 다시 못 봐. 내가 너 이러면 다시 못 봐.
사장님, 에이 씨발놈.
내가 너 이러면 다시 못 봐.
힘쓰지 마.
가만히 있어.
힘쓰지 마.
이 친구한테 받지 마요. 이거 봐, 사장님. 이걸로.
아...
내가 이러면 다시 못 봐.
아하. 기회를 안 줘.
오빠는 전 여친 뭐가 좋았어? 오빠는 전 여친 뭐가 좋았어? 모범 답안. 시력이 좋았다. 이 번 식욕이 좋았다. 음식 쓰레기가 안 생겨서 좋았다.
<laughs> 사 번 담배를 더 잘 폈다. 오 번 덩치가 좋았다. 밤에 다녀도 든든했다. 육 번 편치 실력이 좋았다. 칠 번 욕 솜씨가 좋았다. 구 번 영안이 좋아서 귀신도 보고 그랬다. 십팔 번 신앙심이 좋았다. 이거 외워! 전 여친 어디가 더 좋았는지 외워놔라. 이거 하면은 안 싸우겠다. 방음이 안 되는데 옆방에도 시험 기간인가 봐. 한 번씩 공부하는데 가끔씩 혼잣말로 껄껄 나 쉽죠? 밥이죠? 하다가 과연 정답은 아이! 빨! <laughs> 이지랄 하는데 처음에는 화났는데 요새는 웃겨서 그냥 들음. 신나게 공부하네. 왠지 공부 못할 것 같다. <laughs> 얘가 공부 진짜 잘하면 이상한 거야. 만 원으로 사람 쓰레기 만들기. 아싸, 나 오늘 출근하다 만 원 주웠다. 이걸로 뭘 하지? 칠백 원, 삼백 원, 천이백 원. 데스크 위로 꼬깃한 지폐와 빛바랜 동전들을 우수수 쏟아놓으며 부끄러운 듯 점숙할 몸은 배시시 웃었다. 어르신! 만 원이네요. 은행 직원은 어쩌면 한 달이 걸렸을 수도 있는 어르신의 땀방울을 하나하나 세아려 빳빳한 지폐로 바꿔드렸다. 우리 손녀가 학교를 가요. 뭐라도 쥐어줘야지. 주머니는 가벼워졌지만 들뜬 마음으로 가득 찬 노인은 점 찍어두었던 크레파스가 있는 동네 문방구로 걸음을 옮겼다. 스르륵. 돈보다 큰 마음 때문이었을까. 얼마나 입은지도 모르는 해진 바지구멍 사이로 지폐가 빠져나가는지도 모르는 노인. 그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햇볕은 밝기만 하다.
나쁜 사람.
이것이 <laughs> 문과의 폭력이야? 세 살에게 과자 뺏어 먹으면 안 되는 이유.
이모 과자 하나만 주세요, 까까. 고마워요. 두 개, 한 개만 더 주세요. 한 개만 더 주세요. 한 개만 더 주라. 한 개만 더.
한, 한 입만.
아니, 한 개만 더 줘.
동기가 자꾸 월급날마다 푸사 바꿈. 이런 거로 미친 것 같아. <laughs> 아빠 고, 어? 아빠 씨 <laughs> 고맙습니다. 미소가. <laughs> 이게 뭐야? 와, 내가 아빠면 되게 고뇌할 것 같아. 자식을 어떻게 키웠는 거지? <laughs> 내가 어떤 짓을 했지? 어우, 야. 신발을 잘못 쓴 건가? 신발 사줬나, 아빠가? 주황색 신발? 개인기 없어서 또랑 치킨 뜯는다는 먹보형.
어쩌다 마주친 그대 노래 알아요?
네, 알아요.
또라디리딩 도랑다랑 도라디리딩 도라딩 도랑도랑 부왕 띠오딩 도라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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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 도라디리딩 도랑다랑 딩딩 도라딩 도라 두구두구 지그징. 어쩌다 마주친 자라 딩자 혼자 모습 웅자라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웅자라 딩자라 웅자라 딩자라 이렇게 이렇게 하는. 아, 별빛이 달리려고 한다. 아, 이거 땡땡 또랑 치킨 또랑 치킨 또랑 치킨 따라디로 또랑 치킨 또랑 치킨 또랑 치킨 따라디로 또랑 치킨 또랑 치킨 똥똥 띵띵 또로딩 빠라리 띠리디리 별빛이 흐르는 또랑 치킨 다리를 또랑 치킨.
<laughs> 잘한다.
지갑 떨어뜨리셨어요. 시내 일 벤치 앞에 지갑 떨어뜨리심. 저 그 지갑 주인인데 혹시 그 지갑 어디에 맡기셨는지 여쭤보아도 될까요? 그냥 그 자리에 두었어요. <laughs> 미친. 글쓴이 웃음 포인트를 못 잡겠어요. <laughs> 주인님 주우셨나요? <laughs> 네. 나 옛날에 잃어버렸던 지갑은 안 돌아오던데.
제 집 가는 길 아니 내.
아빠가 딸을 키우는 이유. 아빠가 그러는데 돼지를 키우는 건 돼... <laughs> 돼지고기를 먹기 위해서래. 닭을 키우는 건 <laughs> 닭고기를 먹기 위해서래. 그럼 아빠가 날 키우는 건? <laughs> 너 사실 십삼 번째라니. 그럼 무슨 소리야. 여기다가 원래 이렇게 자막 해가지고 십삼 번 다섯 살 이렇게 <laughs> 마크 십삼이요? <laughs> 이름이 이거야? <laughs> 하지마. 아빠가 음식 몰래 가져가는 방법. <laughs> 저게 뭐한 짓이야? 형, 이번에 발정 났다며? 어? 티나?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발, 발, 발령. 근데 뭘 또 티나야? <laughs> 발정. 어, 티, 뭐 티나? 어떤 티가 난 거지? 모기 때문에 마, 나 알아는 줄 알았대. 아니, 빠 어제 자다가 모기에 나 뜯겼다. 빨 벌써부터 모기요. 지금 모기장 치려고 천장에 노끈 묶고 있는데 아버지가 자다 나와서 나 쳐다보고 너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이 새끼야! 뭐 하는 거야 이 새끼야! 하면서 침대 위로 테이크다운 시킴. 모기장 치잖아 지금! 이러니까 아버지가 아 그러냐? 자라. <laughs> 야, 허리 나 아프네. 바닥이었음 골반 나갔다.
그 와중 아버지 침대로.
그래야지. 땅바닥에 하면은 <laughs> 바로 타살이잖아. 폭우 속 충청인 택시. 어머, 물바다야. 어떡해요 기사님? 인자 선장이라고 불러요. <laughs> 충청도에서 도로주행 연습할 때 생긴 일. 충청도에서 운전면허 땄는데 도로주행 연습할 때 옆으로 붙으니까 선생님이 아니 뭐요? 아는 아저씨요? 창문 열어줘? <laughs> 이래서 울면서 운전함. 충청도 화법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오타 때문에 개싸가지 됨. 덮밥에 대창 추가한 거 놓치실까봐 요청사항에 대창 추가했어요 이렇게 적었거든? 근데 요 이게 오류나는 단어인지 물음표로 써서 보내줬나봐. <laughs> 대창 추가했어? <laughs> 그 와중에 사장님이 줬다가 넵. <laughs> 변기칸 넘어온 말티즈.
Um, sir, could you dog? Excuse me, dog. Um,
<laughs>
This is crazy.
<laughs> 필살기를 써버린 안마사. 우리 회사에 시각장애인 안마사분이 계셔서 개인당 월 이 회 삼십 분씩 안마를 받을 수 있는데 어제 안마 받는데 너무 시원해서 제가 오후타임 안마사님 쩐다고 소문 다 내고 올게요 호호 했더니 와 너무 기뻐서 눈 뜰 뻔했어요. 눈 뜨면 저 잘리는데 하고 블랙 조커를 <laughs> 찾아서 뿜었다. 아 웃기다. 올빼미의 선택. 올빼미는 새들 중 수명이 매우 긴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올빼미가 그렇게 오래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할 힘겨운 과정이 있습니다. 올빼미가 사십 년 정도를 살게 되면 부리는 구부러지고 발톱은 닳아서 무뎌지고 날개는 무거워서 날기도 힘든 볼품없는 모습이 되고 맙니다. 그렇게 되면 올빼미는 중요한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서서히 죽느냐 아니면 고통스러운 과정을 통해 새로운 삶을 살 것이냐. 변화와 도전을 선택한 올빼미는 자운으로 날아가 둥지를 틉니다. 올빼미는 먼저 자신의 부리로 바위를 마구 쪼기 시작합니다. 쪼고 쪼아서 낡고 구부러진 부리가 다 닳아 없어질 때까지 쪼아버립니다. 그리곤 마궁화 파편과 강철로 주조된 메탈릭 합금 부리로 교체합니다. 피와 살로 이루어진 연약한 육신 역시 마법군학의 정수가 달긴 담천 그런 채 재탄생 올빼미는 전투기계 프라임 곰 야이씨 뭐하는 거야 임마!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